예, 수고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엘지, 엘지 디스플레이
다시 한번 벌써 말씀해 주세요.
만 육천,
엘지 디스플레이요?
엘지 디스플레이 만 육천오백 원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만 육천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
최근에 매수하신 거예요?
예.
음, 네. 일단 우리가 매수하는 방식을 좀 바꿉시다, 앞으로는요. 이렇게 엘지 디스플레이든 뭐든 간에 종목은 중요하잖아요. 뭐든 간에 올라오고 나면은 올라온 종목이 더 가는 경우보다는 올라온 종목이 빠지는 경우가 훨씬 많고요. 만약에 내가 엘지 디스플레이가 올라왔을 때 더 가면 어쩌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고 싶다면은 제가 방송에서 누누이 이야기해요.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좋긴 좋고 앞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급등 나왔을 때가 아니라 올라오지 않은 종목을 사세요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엘지 디스플레이가 대장주로 날아가기 시작하면 다른 대, 어, 부품주라던가 엘지 디스플레이를 따라가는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올라왔을 때 이걸 따라 붙는 매매는 최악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매매하다 보면 이런 일이 앞으로 많을 거예요. 디스플레이 관련주가 올라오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오늘 막 현대차 급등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제, 오늘, 그죠?
예, 예.
그러면 현대차가 올라가니까 우와 현대차가 올라가니까 현대차 사야지 이러지 말란 말이에요. 현대차가 올라가면 현대 부품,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아직 안 올라간 기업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기업을 사시거나 얘가 빠지면 사라 이 말이에요. 앞으로는요. 왜냐하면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앞으로 올라오는 기업들, 테마가 만들어지는 기업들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항상 그 테마는 이 엘지 디스플레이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업종, 관련 업종들이 막 수십 개 한 번에가, 수십 개가 한 번에 올라와요.
예, 알겠습니다.
대신에 순차적으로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예.
따라간다고 하죠. 그래서 올라간 종목을 따라 붙는 매매는요, 내 계좌를 망치는 습관이에요. 이거를 반드시 명심하세요. 그래서 제가 디스플레이 관련주 좋긴 좋은데 디스플레이 관련주 중에서도 올라오지 않은 기업들을 좀 사시는 거 어떻겠습니까? 라고 방송에서 그렇게 이야기해 주잖아요.
아,
그래서 디스플레이 일단은 사셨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디스플레이 관련주는 아직까지 시세가 죽지 않았고 이제 시작할 타이밍에 놓여진 종목이다 보니까 조금 매수 타이밍이 아쉬운 것뿐인 거지 엘지 디스플레이를 사놨다는 것 자체는 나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시청자님이 지금 약간 손실 중이고 좀 빠져내려가고 지금도 혹여나 만 오천 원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그건 내 잘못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매수가를 너무 잘못 잡았기 때문에 이 고통을 내가 받아야 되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대신에 고통 받아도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은 손대지 마시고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가져가자라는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혹시 만 오천 원까지 빠지면 한 십오 퍼센트 더 사도 되겠습니까?
어, 그때는 만 오천 원까지 빠졌을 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지금은 만 오천 원까지 빠졌을 때 어떤 상황인지도 잘 모르잖아요. 만약에 악재가 터져가지고 빠지게 되면 추가 매수 안 될 거고 악재 없이 빠지면 추가 매수가 될 텐데 그걸 지금 여기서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는 거죠. 그거는 점쟁이나 하는 거죠. 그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건 제가 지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 오천 원까지 혹여나 내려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전화 주시면은 같이 살펴보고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안 되는지 제가 그때 판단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위에 매물대는 지금 얼마에 있나요?
그 매물대는 여기 엘지 디스플레이를 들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당신 얼마에 들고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매물대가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어떻게 하나하나 다 전화할 겁니까? 그러니까 매물대에 속지 마세요. 그런 말 다 유혹하는 말이고 매물대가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냥 저항선이라고 하는 어, 이 종목이 올라갔을 때 맞고 떨어질 수 있는 자리가 만 육천팔백 원 정도가 되는데 이거는 우리만 보는 게 아니고 과거부터 맞고 올라가고 과거부터 맞고 떨어지고 하는 게 보이세요?
저항선이 그렇죠.
안 보이세요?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자리가 우리가 말하는 이제 저항 지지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매물선, 매물대 이게 아니라 저항 지지 라인은 우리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아, 만 육천팔백 원쯤 되면 비싸구나 생각해서 파는 사람들이 생기고 뚫으면 야, 저기는 싼갑다 생각하고 또 사는 사람 생기는 그런 심리적인 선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항 지지를 공부하시고 매물대는 머릿속에서 지우시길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